안녕하세요. 사모투자입니다. 비트코인이 어저께 주중 시작하는 날 월요일과 동시에 또 강하게 밀어붙여버리는 모습입니다. 이런 하락의 움직임을 미리 파악하고 대응을 한다면 이 시장에 살아남을 수 있겠지만, 반대로 역행하는 매매를 했다가는 정말 죽음에 이를 수 있는 무서운 시장의 흐름이 연속되고 있습니다. 허나 이 시장을 차트 분석을 통해서 방향성을 파악한다면 실제로 크게 어렵지 않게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방송을 통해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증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어저께 공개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공개방송에서는 이야기하기 쉽게 우리 회원분께서 무릎을 꿇고 있어야지 좋은 자리인데 무릎을 펴게 되면 이렇게 급락이 나온다라고 그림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바닥을 짚고 있는 이 라인은 전고점, 그러니까 2017년도 비트코인 2017년도에 고점을 찍었던 그 전고점 라인입니다. 대략 19,000 요 라인이라 판단되어지고요. 그런 라인이 이제 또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수 있으니까 하락을 멈춰가게 만들 수 있다. 요런 라인 한번 내려왔다가 꼬리를 달고 올라가겠죠. 예, 그런 움직임이 보이지 않을까. 강력하게 낙폭을 하고 있으니까 나왔다 꼬리를 달고 거래량이 터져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또 하락이 좀 멈춰가거나 기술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다라는 판단이고요. 실제로 비트코인이 하락하기 전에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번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6월 11일이었습니다. 6월 11일 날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하기 전에 말씀을 드렸죠. 뉴스와 상관없이 비트코인 방향은 하방이다. 반드시 올라와야 될 라인을 체크해 드리면서 녹화 영상, 공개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말씀드리면서 에이다 쇼짜리, 그리고 트론의 쇼짜리, 메탈 쇼짜리, 그리고 BNB 코인 쇼짜리에 대해서 실제로 말씀을 드렸고, 현재 지금 코인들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초대박이 난 상황입니다. 동그라미 부분은 대략적으로 우리가 숏을 들어갔던 그런 라인들이고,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역행하지 않고 순응하면서 미리 파악하고 꺾기 이전에 숏으로 대응하고 급등 나오기 전에 롱으로 대응하고 한다면 이 시장은 항상 파티의 장이지 어려운 장이 아니다라는 걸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그런 시장의 흐름이었고, 지금 이제 대박의 흐름이 나오고 나니까 뒷북으로 숏 들어가시는 분들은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지금 비트코인은 제가 예상하는 대략 19,000 라인, 요런 라인에서 꼬리를 달아주는지가 중요하다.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때는 대략 26,000 라인에도 지금 추세 단 하단에 지지 라인이 있긴 있습니다만 이런 지지 라인은 크게 공격적으로 매수로 진입할 수 없는 라인이다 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워낙 강하게 하방이 내려꽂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멈추게 할 수 있는 라인은 전고점, 역사적 전고점 라인인데 이 구간도 바로 지켜지기보다 한번 내리꽂았다가 꼬리를 달고 올라오면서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야 하락이 멈춰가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는 판단입니다. 이번 주는 상대적으로 주봉상으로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주는 하락이 좀 강하게 나올 수 있다라고 무조건 음봉이다 라고 강하게 어저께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단 하루 만에 이렇게 큰 낙폭이 나올 줄을 몰랐습니다. 저도 이런 흐름 때문에 반대로 역행매매하면서 손절 못해서 물려서 힘든 시간 보내지 마시고 항상 시장에 순응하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서 오늘 장은 너무나 강하게 내려 꽂았기 때문에 이제 반등이 나오는지 또는 단타거리 위주로만 접근을 하면서 관망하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방송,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